지금 옥전농부입니다. 옥전농부 지금 표고버섯 부분을 재배한 걸 지금 참기름 조금 붓고요. 지금 제가 재배한 버섯입니다. 재배한 버섯이고요. 지금 참기름 조금 넣고 볶고 있는 중입니다. 조금 볶은 다음에 참기름 넣고 볶고요. 다른 거 필요 없어요. 이건 다른 건 필요 없고, 제가 표고버섯을 작년 3월에 정균 투입해 갖고요. 참나무에다가 버섯 정균 투입해서 올 처음 이제 표고버섯을 수확을 했는데, 제가 일전에 영상도 올려놨습니다. 영상도 올려놨는데 정말 제가 처음 표고버섯을 재배해 보는데 이렇게 지금 올 가을에 표고버섯이 잘 자라가지고 지금 오늘 지금 표고버섯 볶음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표고버섯 볶음. 참기름 약간 조금 붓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간장. 이 간장은 우리 럭셔리 장군님이 보내주신 간장입니다. 제가 요즘에 간장 부분 해가지고 이렇게 국 끓일 때도 그 간장 하고요. 굉장히 맛있어요. 우리 럭셔리 장군님 고맙게 잘 먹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먹다가 얼마 못 먹었어요. 왜냐면은 제가 이렇게 대구를 가는 바람에 많이 남아있어요. 대충. 근데 이게 간장이요, 짜지도 않고요, 되게 맛있어요. 조금 많이 부었다 싶어도 그렇게 짜지 않고 음식이 굉장히 맛있습니다. 제가 국 할 때도 제가 해봤는데 굉장히 맛있어요. 근데 이게 지금 보니까 이게 이제 버섯이요, 그 전전날, 이 버섯을 채취하기 전전날, 이게 전전날 제가 그 비가 와가지고 버섯이 약간 젖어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 말리고 있는데, 지금 해가 좀 나야 되는데, 이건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이건 뭐 다른 거, 이 표고버섯의 제맛을 하려 그러면 참기름 조금 넣고 간장 넣고 딱 해갖고 볶는 게 제일 맛있어요. 간단하고. 제가 처음 볶아 먹어봤는데 굉장히 맛있습니다. 이게 원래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먹어도 참기름장에다 찍어 먹어도 그냥 생으로 먹어도 괜찮은데, 이게 약간 채취하기 전전날에 비가 와가지고 약간 젖어 있어요. 약간 버섯이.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볶는 겁니다. 이 버섯은 표고버섯의 제맛을 내려 그러면은 그냥 참기름 조금 하고요. 간장 조금 해가지고 우리 럭셔리 장군님이 주신 간장 정말 맛있습니다. 자, 됐습니다. 뭐 오래 할 거 없어요. 네. 자, 완성입니다. 옥전농부표 표고버섯, 직접 채취한 표고버섯 직접 길러서 채취해서 지금 볶음. 간단합니다, 요리는. <laughs> 참기름하고 우리 럭셔리 장군님 주신 간장하고 더 맛있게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옥전농부를 구독해주신 우리 구독자님 항상 감사드리고 항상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